예, 파트 2입니다. Pakistani security officials privately acknowledged that 파키스탄의 치안 또는 안보요. 둘 다 되는데 그쪽의 관련자들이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인정했습니다. They misjudged, 자신들이 오판했다는 겁니다. How the new Taliban rulers of Afghanistan, 새롭게 그 아프가니스탄의 탈리반 통치자들이요. 그러니까 2021년에 등장한, 그러니까 2001년 대비 이건 옛날식 옛날 탈리반 지도자들이었고 2021년에 등장한 새로운 세대의 말하자면 아프가니스탄의 탈리반 지도자들이 어떤 식으로 would handle the Pakistani Taliban, 파키스탄의 탈리반을 어떤 식으로 handling 할 것인지, 어떤 식으로 다룰 것인지에 대해서 파키스탄 쪽에서 오판을 했어요. 오판. The officials had anticipated that 이 파키스탄의 관리들은요, 어떻게 예상을 했었느냐. 과거 완료니까 옛날에 어떻게 예상을 했느냐 하면 anticipate 예상을 한 거죠. The Taliban leaders in Afghanistan, 아프가니스탄의 탈리반 지도자들이 would help curb the TTP. 이 TTP를 줄이는 거예요. curb는 감소하는 겁니다. 이 TTP 세력을요, 감소하는 거에 도움을 줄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정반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In return for, in exchange for, 무엇과 교환 조건으로. 그러니까 파키스탄이 뭘 주느냐 하면 이 파키스탄이 이걸 줄 거다. 그러면 TTP에 대한 TTP를 그 세력을 약화시키는데 이거 아프가니스탄의 탈리반 집권자들이 도움을 줄 거라고 오판을 했는데 이거 무엇을 주느냐 하면 the covert support. Covert 하면 그 비밀스러운 지원이요. That Pakistan had provided them. 파키스탄이 이 탈리반에게 제공했었던 during the US-led war. 미국에 의해서 주도된 전쟁, 미국에서 주도된 아프간 전쟁이요. 전쟁에서 파키스탄이 몰래 몰래 탈리반을 지원했잖아요. 파키스탄이 은큼하게요. 탈리반을 지원했어요. 그러면서 파키스탄이 아까 나왔지만 미국에서 또 경제적 도움은 다 받아. 그러니까 파키스탄은 양쪽에서 양쪽을 다 얼른 거지요. 미국도 달래고 탈리반도 달래고요. 그래서 파키스탄이 이 전쟁 중에 그 탈리반한테 제공했던 그런 비밀스러운 지지의 대가로 예, 탈리반, 파키스탄 탈리반의 세력을 좀 줄여줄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그게 좀 잘못된 것이었다 이거죠. 그 대신에 the Taliban in Kabul have provided the TTP with something. 카불에 있는 탈리반은요, 이 파키스탄 탈리반에게 무엇을 제공했느냐? Resource, 자원을 제공했다는 겁니다. 자원. 또 있어요. Advanced American Made Weapons. 그리고 첨단 미국 무기요. 그리고 장비. 이거요. 탈리반이 어떻게 미국 첨단 무기와 장비를 가지고 있느냐? 엄청난 걸 가지고 있어요. 그게 seized, 압류된 겁니다.
압류된 미국의 최첨단 장비 after the collapse of the U.S. supported Afghan government, 미국에서 지원받는 아프간 정부의 몰락. 그러니까 다시 한번 2020년 8월에요. 몽땅 다 놔두고 그냥 몸만 빠져나온 겁니다. 미국 애들이 치욕적인 후퇴를 벌였죠. 첨단 장비 몽땅 최첨단 장비 그대로 탈리반에게 그대로 넘어간 겁니다. According to senior security official in Islamabad, 이슬라마바드의 파키스탄 쪽 고위 이거 안보 전문가에 따르면 who spoke on the condition of anonymity, 익명을 조건으로 발언을 했는데요. To discuss internal assessment, 내부 평가 자료들을 논의하기 위해서. The TTP has gone on to unleash a wave of attacks. 그래서 이 TTP 파키스탄의 탈리반입니다. 이것은요, has gone on 하니까 현재 완료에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계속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go on 다음에 to부정사가 나면 계속해서 뭐뭐를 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는 그 다음에 뭐뭐 했다는 거예요. 이거 설명할 때마다 내가 지금 애를 먹는데, 그러니까 go on이나 keep on이나요. Ing 하면요, 그 똑같은 행동을 계속하는 거고 go on to부정사하면요, 뜻이 달라요. 이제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가 계속 자기가 하던 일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방향을 바꿔서 뭐뭐 했다는 겁니다. 팔레스타인의 이 탈레반이 이제 나아가서 뭐뭐도 했다는 겁니다. 예, keep on ing 하면 뭐뭐 하는 거, 동작을 계속하는 거고 keep on to 부정사는요, go on to 부정사는 이제는 방향을 틀어서 뭐뭐를 했다는 겁니다. Unleash a wave of attacks. 그러니까 일련의 공격, 계속되는 공격을요, 쏟아붓기 시작했다는 거. Unleash는 launch랑 비슷하겠죠. TTP는 이제 나아가서 일련의 공격을, 계속되는 공격을 했는데 inside Pakistan, 파키스탄 안에서 as it wages a campaign, wage는 벌이는 거죠. 전쟁을 벌인다, 캠페인을 벌인다. 이 TTP가 캠페인을 벌이면서 벌이는 동안에 whose aim is, 이 캠페인의 목적은 뭐냐 하면 목적은 to overthrow the government, 파키스탄 정부를 전복시키는 겁니다. Among them was 그것들 하니까 앞에 있는 복수니까 이 attacks가 되겠네요. 이 공격들 중에는 was a suicide bombing, 자살 공격입니다. In January 2023, 작년 1월에 있었던 자살 공격, 자살 공격이 more than 100 people, 100명 이상을 죽게 만드는 in a mosque in Peshawar, 페샤와르 도시에 있는 모스크에서 100명 이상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아주 못된 짓이네요. 같은 무슬림들일 텐데 이거요. 모스크에서 100명 이상이면 주로 금요일 날 기도하러 나왔던 사람들. Pakistani security forces have also been locked in a conflict. 파키스탄 군경은요, 또한 어디에 충돌에 충돌 또는 마찰에 사로잡혀 왔습니다. 거기에 꼼짝없이 갇혀버린 거예요. 충돌에 갇혔는데 누구랑? Ethnic separatist groups in Balochistan. 발루키스탄 province에 있는 이 종족적으로 분리주의자들입니다. 자신들은 종족이 달라. 그래서 우리는 분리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독립국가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단체와의 충돌에 사로잡히고 말하는데, 이것은요, 발루키스탄은 arid province, arid 하면 건조한이란 말이죠. 비가 안 와요, 거기요. Bordering Afghanistan, border는 타동사로 무엇과 국경을 접하다죠. 아프가니스탄 국경을 접하고 있는 건조한 지방입니다. 그리고 이란과도 국경을 접해요. That's home to the Chinese operated deep sea port of Gwadar. 그리고 여기는 무엇의 본거지다 이거죠. 본거지라는 말은 거기에 무엇이 있다는 겁니다. 중국 사람들에서 운영되는, 중국인들이 운영되는 심해, 과다르라는 심해 항구가 있는 곳이 바로 이 발루키스탄이다 이거죠. 이 건조한 지역에 왜 중국인들이 눈독을 들이냐 하면 중국이 눈독을 들이는 이유는 여기가 그러니까 이 지역은 발루키스탄은 아프가니스탄과 이란과 국경을 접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과다라는 심해 항구요. 그러니까 항구에 거기 가보면 바로 바로 그냥 심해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제주도에 이제 강정 항구처럼 그래서 이제 그 눈독을 들인 건데 해군 기지로 심해요. 진해나 이제 강정이나 다 심해입니다. 바로 그 해군 기지가 있는 쪽이 큰 군함이 바로 접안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예요. One of the groups, the Baloch Liberation Army, or BLA, 이 테러 단체들 중에 하나가 BLA인데 has been designated, 지정되었어요. 지정되다. Terrorist group, 미국에서 테러 단체로. 근데 designate 뒤에는 as가 있어야 되죠. 그것을 문법적으로는 뭐라고 말하냐면 designate는 완전 타동사입니다. 불완전 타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불완전 타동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5형식에 쓰지 못하고요. 3형식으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수동태가 되면 designate 뒤에 전치사 구가 와야 돼요. As a terrorist group. 이렇게 보어가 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designated 테러 단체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Like the Pakistani Taliban, the BLA, 이 파키스탄 탈리반처럼 TTP죠. TTP처럼 BLA도 has adopted more lethal tactics. 좀 더 치명적인, 좀 더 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전술들을 그동안에 채택했습니다. 채택. 최근 몇 년 동안에 거기에는요, suicide bomb, 자살 공격도 있고, 그리고 gained access, 그리고 어디에 대한 접근을 확보했습니다. 접근을. Modern weaponry, 현대식 무기, weaponry는 weapons 같습니다. 근데 weapons는 보통 명사예요. 보통 명사. 그러니까 s를 붙일 수 있습니다. weaponry는 집합이니까 s를 못 붙이고 뜻이 여러 가지 종류의 무기들입니다.
거기에 대한 접근도 확보했다는 겁니다. One of its deadliest attacks took place. 이 BLA의 가장 치명적인 공격 중에 하나가 발생했는데 11월 9일 날 when 11월 9일에 a suicide bomber killed nearly 30 people. 이 자살 공격하는 사람이 30명, 거의 30명을 죽게 만드는데 at a railway station in Quetta, sorry, Quetta. 퀘타에 있는 기차역에서 the capital of Balochistan province, 발루키스탄 province의 수도인 퀘타에서 The aftermath, aftermath가 그 결과죠. 주로 안 좋은 그 결과요. Terrorist attack last month, 지난달에 테러 공격의 그 결과 at a railway station in Quetta, Pakistan. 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막 널려 있는데요. Pakistan authorities are under immense pressure. 파키스탄 당국은요, immense, 엄청난 압박 하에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요. From China, 중국으로부터 to improve security for Chinese workers in Pakistan. 이 치안을 개선해 달라는 겁니다. 중국 노동자들을 위한, 파키스탄에 와 있는 중국 노동자들의 치안을 개선해 달라는 엄청난 압박하에 놓여 있습니다. The attacks have jeopardized billions of dollars in Chinese investment in infrastructure, energy and trade. 이 공격들이, 이 BLA 테러리스트의 공격들이 jeopardize, 위험에 빠뜨렸다는 말이죠. Jeopardize 또는 endangered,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수십억 달러를요. 그 항목이 뭐냐 하면 수십억 달러 항목이 Chinese investment입니다. 중국 투자에 수십억 달러, 중국이 투자할 수십억 달러를 위기에 빠뜨려 버렸는데 어디에 투자하느냐? Investment in이죠. 어디에 투자하느냐면 인프라와 그다음에 에너지, 그다음에 trade, which have been crucial. 그것들이 굉장히 중요했다는 겁니다. Crucial, critical처럼 대단히 중요한 거죠. So in Pakistan economy, sustain, 지탱하다요. 파키스탄 경제를 지탱하는 데 있어서 그동안에 굉장히 중요했던 게 바로 중국의 투자입니다. During a prolonged economic crisis. Prolonged, 아주 장기간에 장기화된, 그러니까 오랜 동안의 경제 위기 동안에 파키스탄 경제를 떠받치는데, 지탱하는데 아주 중요했던 게 중국의 투자다 이거죠. In October, 2달 전에 two Chinese nationals were killed. 두 명의 중국인들이 살해당했습니다. In a suicide attack, 자살 공격에서 carried out by the BLA, BLA 테러 단체에 의해서 시행된 near the international airport in Karachi, 카라치의 국제공항 근처에서 자살 공격에서요. In southern Pakistan, 파키스탄의 남부에 있는 카라치죠. 예, 지금 인구 기준을 확실한데 인구 기준으로 보았을 때 파키스탄의 4대 도시가 이겁니다. 카라치가 1600만, 라호르가 1300, 파이잘라바드가 250만, 그 다음에 라월핀디가 170만.
그래요? 이게 4대 도시가 카라치, 라호르, 파이잘라바드, 라왈핀디 인구 측면에서요. 다음에 province 쪽에서 보자면요. The largest province, 그 파키스탄의 가장 큰 province가 푼잡입니다. 이 푼잡은요, contains 포함하고 있다, more than half of the country's total population. 파키스탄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을 포함하고 있는 주가 푼잡입니다. 그래서 파키스탄 정계를 보면요, 주로 푼잡 쪽에서 이쪽에 주지사 지냈던 사람이라든가 이 푼잡에서 뭔가 활동했던 사람들이 중앙 무대로 진출해가지고 총리라든가 이런 걸 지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냥 푼잡. 아직 뭐 푼잡이라는 말이 뭐 자꾸 나오는 말이죠. 우리말에서도. 네, 그래서 푼잡이 아주 유명한 그런 province인데, 그래서 그 네 개의 주가요. 네 개의 주가 푼잡. 여기 이제 신드라는 데가 있고요. 신드가 이제 카라치가 있는 주가 신드입니다. 예. 자, 글자가 잘 안 보이시는데, 그 다음에 여기가 발루키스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이쪽이 아까 저기 이쪽이 빨간 표시가 뭐 칼레프 무슨 뭐 무슨 이름이 좀 복잡하죠. 예, 하여튼 그 네 개의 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예, 그 예외가 지금 여기가요. 이쪽이 이제 이슬라마바드가 있어가지고, 이슬라마바드 수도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별도 행정구입니다. 서울특별시처럼 별도 행정구역의 수도. 그다음에 이쪽이 이제, 이쪽이 지금은 이거 지도가 옛날 지도, 지금은 이쪽 주에 포함됐어요. 이쪽이 아까 자꾸 나오는 그 tribal area입니다. 그 종족이, 별도 종족이 주장하는 그런 그 종족이 별도로 주장하는 그 ethnic 지역의 그런 별도 지역인데 지금은 최근에는 이게 2023년에 병합이 됐다고 그래요. 이 주에 병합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쪽은 Northern Areas, 이쪽은 좀 말썽이 많은 카슈미어 지역, 인도하고 파키스탄 쪽에 이제 분쟁 지역, 그래서 거의 독립국가처럼 인정되는 지역이고요. 하여튼 파키스탄이 4개의 주고 푼잡이 막강한 그 주인데 푼잡은 면적이 거의 한반도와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2배고, 그 다음에 인구가 1억 2,700만, 1억 2,700만 인구가, 그 다음에 1인당 소득이 8,000달러예요. 푼잡은 굉장한 거죠. 여기가 이제 농토가 많아서 농사를 지어서 아주 뭐 2모작, 3모작 하는 거겠죠. 파키스탄 전체는요, 1인당 국민소득이 1,500불 정도인데 푼잡의 1인당 소득은 8,000불이다 이거죠. 그만큼 완전히 그냥 별도로 다층화가 진행돼 버리는데요. Pakistan Taliban have also been linked to attacks on Chinese nationals. 파키스탄 탈리반은 또한 무엇과 관여되어 왔는데 중국인들에 대한 공격과 거기에는요, bombing in March, 지난 3월에 폭탄 공격이 있었는데 that killed, 이 폭탄 공격이 5명을 in northwestern Pakistan, 파키스탄의 서북쪽에서 5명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In response to the surge in attacks, 이런 공격에 대한 급증에 대한 대응으로 Prime Minister Shehbaz Sharif, 파키스탄의 현 총리가 셰바즈 샤리프인데 in late November, 11월 하순에 발표했습니다. What he called a comprehensive military operation against, 이 총리 주장에 따르면 이건 포괄적인 군 작전이라는 겁니다. 군 작전이죠. 누구에 대한 군 작전이냐? Ethnic separatist groups. 이 종족 기반의 분리주의자 단체들에 대한 포괄적인 작전이라고 부르는 것을요 발표했는데 though, 그러나 the details remain undisclosed. 세부사항은, 이 작전의 세부사항은요 undisclosed, 공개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셰바즈 샤리프라는 총리가 나오고요. 1951년생인데 이 양반도 파키스탄의 귀족 출신이겠죠. 파키스탄이나 인도나 귀족들은 엄청 잘 살고 너무나 불공평할 정도로. 근데 이 양반도 푼잡에서 계속해서 명성을 날렸던 정치가입니다. Yeah, the military action is likely to be much more limited. 근데 이 군사 행동은요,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훨씬 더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More limited, 비교급을 강조하는 게 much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제한적일 수 있어요. Than the counterterrorism operation, 이 반테러 작전보다요. The Pakistan mounted a decade ago. 파키스탄이 지금부터 10년 전에, 그러니까 2014년에 mounted 하면 시작한 겁니다. Mounted 10년 전에 그 개시했던 그 작전보다요. 훨씬 더 제한적일 가능성이 많아요. The current political climate and public sentiment are, 두 가지요. 현재의 정치적인 환경, 기후니까 환경이라는 말입니다. 환경과 그 다음에 대중들의 그런 인식, 대중들의 느낌, 이런 인식 두 가지가 less supportive, 덜 지원적이라는 겁니다. Large scale military offensive, 대규모의 군사 공격이요. 공격에 대해서 지원의 열기가 덜하다는 거죠. The country is politically polarized. 파키스탄은요, 정치적으로 지금 양극화가 되어 있습니다. 무슨 문제를 둘러싸고 있냐면 the month-long detention, 수개월에 걸친 그런 억류 때문에요. Former Prime Minister 임란 칸, 전 총리 임란 칸의 체포를 둘러싼 문제 때문에 예, 파키스탄이 정치적으로 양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란 칸 전 총리고요. 임란 칸은 1952년생이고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총리를 지냈는데 이 양반이 좀 그 운동을 함직하게 생겼죠. 이 양반이 그 파키스탄의 크리켓 대표팀의 주장, 국가 대표 주장이었어요. 아주 스타 플레이어였죠. 이 인도, 뭐 파키스탄, 뭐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영국 이런 쪽에 이제 크리켓이 활발하죠. 그래서 크리켓 국가대표팀 주장이었는데 정치가로 변신해가지고 성공한 사람인데 지금 깜빵에 있어요. The financial burden of military operations is, 군사작전의 재정적 부담이 is a major concern, 아주 큰 우려사항입니다. For 파키스탄한테는요. Which is already grappling with, 파키스탄은 이미 무엇 때문에 고전 중이에요. Struggling이나 비슷한 겁니다. Grappling with, 무엇과 고전 중에. Mounting debt, 증가하는, increasing, rising, 증가하는 부채와 그 다음에 경제적인 불안정성이요. Debt는 여기서 국채를 말하겠죠. 개인 무슨 가구당 이런 주택담보 대출이 아니고 증가하는 국채와 그 다음에 경제적인 불안정에 대해서 이미 지금 그것 때문에 고전 중입니다. 그하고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struggling, wrestling with. The large-scale military operation in 2014 significantly reduced terrorism. 대규모의 군사작전 2014년에는 상당한 폭으로 테러리즘을 줄였지만 양보입니다. It came at a tremendous cost. 그러나 그 작전은, 그 군사작전은요, 엄청난 비용을 치르고 이루어진 겁니다. 비용이에요. 즉 대가입니다. 대가를 치르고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Thousands of 수천 명이 살해당했고 millions displaced from their homes, 수백 명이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피난길에 올라야만 했어요. And thousands of houses were destroyed. 그리고 수천 채의 가옥들이 파괴되었고 the military offensive, 이 군사 공격 중에 타릭 파르베즈 말이죠. Former senior police official, senior police officer, 보통 경찰관이죠. 즉 고위 경찰관인데 who also led the country's counterterrorism authority. 이 양반이 경찰이면서 또한 파키스탄의 반테러 당국이요. 당국을 이끌었다 이거죠. Soldiers entering the military-run school in Peshawar. 페샤와르라는 이 도시에 있는 군대에서 운영하는 학교에 그 군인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진입하고 있는데 that was attacked. 이 학교가요. 이 학교입니다. 학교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By the Pakistani Taliban in 2014. 2014년 탈리반, 파키스탄이 탈리반에 의해서 공격을 받았다. Mr. Parvez added that, 파르베즈가 추가해서 뭐라고 그랬냐면 there was widespread opposition. 광범위한 반대가 있어요. To any military operation in Khyber Pakhtunkhwa. 카이버 팍툰과, 제가 아까 읽지 못했던 그 주 이름이 이건데요. 카이버 팍툰과에서의 군사작전이요. 여기에서의 군사작전에 대해서는 어떤 군사작전이든 광범위한 반대가 있습니다. Where 이 팍툰과에서는 Mr. Khan's party is in power. Mr. 칸의 파티가요. 즉 임란 칸입니다. 그러니까 임란 칸이요.
크리켓 선수요. 선수 출신의 임란 칸 총리의 당이 지금 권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야당이 장악하고 있는 지역이니까 그렇다 이거죠. For residents in northwestern Pakistan, 이렇게 파키스탄 서북쪽에 있는 주민들한테는요, the resurgence of violence, 이런 폭력의 resurgence, 뭐 폭력의 부활입니다. 부활이 has reignited 하면 다시 재점화하다죠. 다시 불을 붙였는데 haunting memories, 끔찍한 끔찍한 기억을 되살렸는데 10 years ago, 10년 전에 끔찍한 기억. When 10년 전에 insurgents, 반군들이 operate with impunity, 면책특권을 가지고 활동을 했습니다. Impunity, 면책특권을 가지고 활동을 한 겁니다. 사람을 죽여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진행, 계속 앞으로 go. Creating a climate of fear. 그럼으로써 결과적으로는 두려움의 환경, 두려움의 기후니까 두려움의 환경을 조성했던 겁니다. 공포의 환경을 조성했던 거예요. A decade ago, 지금부터 10년 전에 the school attack tragedy, 이 학교 공격 비극이 transformed the public sense of helplessness. 파키스탄인들의 그 helplessness 하면 어쩔 수 없음의 느낌이요. 예, 그러니까 무력감입니다. 무력감을 변형시켰는데 그것을 완전히 바꿔놓은 겁니다. 무력감이에요. 예, 근데 이 무력감이 어디서 연유한 거냐? Stemming from. 어디서 연유하는 그 무력감이냐면 TTP attacks on public spaces. 공공장소에 대한 이 파키스탄 탈레반의 이 테러리스트들의 공공장소에 대한 공격으로부터 연유한 이런 무력감을요, 무엇으로 바꿔놓았느냐 하면 into an unified national response. 통일된 전 국민적 대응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이 학교 공격이 against terrorism, 테러리즘에 대항하는 전 국민적 response로 변형된 겁니다. 라고 자말루딘 아프리디가 말해요. Trader in Peshawar, 페샤와르에서 무역하는 사람입니다. Whose children currently attend the same military-run school. 그의 아이들이 지금 현재 똑같은 군대에서 운영하는 학교요. 페샤와르의 군사학교를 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Attend요. Today, however, 그러나 오늘날 residents feel disheartened. 그러나 이쪽 주민들이요, disheartened. 그런 실망감을 느끼고 있어요. Believing that, 다음과 같이 믿으면서 the military is focused more on, 군대가요, 지금은 어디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느니 internal political struggles. 내부 정치 투쟁. 그 내부 정치 투쟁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on ensuring public security. 이거 대중, 공중 security, 공중 치안보다, 뭐 대중 치안이 되겠네요. 대중 치안을 확보하는 것보다 확보하는 것보다 내부 정치 투쟁에 더 지금 정신이 팔려 있다는 겁니다. The Pakistan Taliban and other militant groups, 파키스탄의 탈리반하고 그 다음에 다른 민병대들은 exploiting, exploiting 이용해 먹는 겁니다. 악용해 먹는다고 해도 좋아요. The security vacuum, 이런 치안 공백 사태를요, 공백 상태를 악용해 먹고 있어요, 지금요. Mr. Afridi added, by extorting businesses. 어떻게 함으로써 이 사업체들한테 돈을 갈취하는 겁니다. 갈취 아시죠? 갈취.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이제 칼 책상에다 딱 꽂으면서 돈 좀 내놓으시오 뭐 이런 식으로요. 돈 이야기 안 해도 다 내놓게 돼 있죠. He said, 그가 뭐라 그러냐면 he had paid $3,800 to TTP a few months ago. 3, 4개월 전에 TTP한테 3,800달러를 지불했다는 겁니다. Out of fear for 무엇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the safety of his family, family의 안전을 두려워해서 out of fear, 두려워해서지요. 두려워해서. His two children, 그 family에는 애가 두 명을 포함한다 이거죠. It seems like 뭐처럼 보이냐면요. The government is waiting for another tragedy. 정부가요. 파키스탄 정부가 또 하나의 비극이 발생하는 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Similar to the school attack, 이 학교 그 공격, 페샤와르 학교 공격과 비슷한 공격을요. To happen again. 그것이 발생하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보인다. Waiting for something to happen again. 이것이 발생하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보인다. 학교 공격이 발생하면 국민들의 전 국민적인 공분이 발생해서 테러 활동에 대한 반대 여론이 높아질 거. 그러면 좀 조치 취하기가 쉬워질 거다. 이거죠. 예, 거기까지입니다.